안녕하세요. 이 동영상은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 안내를 위해 제작된 동영상입니다. 지금부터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에 선정된 기업의 진행 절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선정된 기업은 선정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십 일 이내에 관리기관의 장과 전자협약을 체결해야 합니다. 특별한 사유 없이 협약을 체결하지 않을 경우 관리기관의 장은 선정을 취소할 수 있으며 참여 제한 조치하게 됩니다. 협약 방법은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 후 협약서를 작성하고 공인인증서 확인을 거쳐 온라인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사용 가능한 공인인증서는 범용인증서, 용도 제한 인증서, 개인 범용인증서가 있으며 개인 범용인증서는 개인 사업자에 한하여 대표자의 인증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증서가 없는 경우에는 아래 링크를 참조하세요. 과제 수행기간은 협약 체결일부터 이 년입니다. 과제 수행기간 연장이 필요한 경우에는 일 회에 한해 협약기간 변경 신청 후 승인이 이루어지면 최장 일 년 연장 가능합니다. 고비용 인증의 경우 협약 금액은 제출한 견적서를 근거로 매출 비율을 적용하여 협약 금액이 결정되며 완료 보고 시 실제 소요 금액 및 인정 금액에 의해 최종 정부 지원금이 결정되며 협약 금액 내에서 지급됩니다. 지금부터 협약 변경 진행 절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변경 내용 전후 및 변경 사유를 작성하고 관련 증빙 서류와 함께 공인인증서 확인을 거쳐 온라인으로 제출하면 됩니다. 수출 대상국 변경, 바이어와의 협의 또는 기타 타당한 사유가 발생한 경우 승인 여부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제출 시 증빙 서류로는 바이어 요청서, 수출 실적, 수출 계약서 등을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협약 변경 시 정부 지원금은 변경 전 금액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컨설팅 기관 변경 또는 컨설팅 계약을 해지하려면 변경 사유에 반드시 담당 컨설턴트를 명시해야 하고 새로운 컨설팅 기관과의 계약서를 온라인 제출 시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 선정 시 단독으로 추진키로 한 인증은 변경 불가합니다.
상호 변경, 대표자 변경, 인수합병, 양도 양수 때문에 변경된 내용을 신고하는 경우 법인 사업자는 말소사항과 변경사항이 명시된 법인 등기부 등본을, 개인 사업자는 변경 전후의 사업자 등본 사본을 온라인 제출 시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여 기업은 변경할 수 없습니다. 단, 기업의 양도, 인수합병이 발생해 그 기업을 양수받은 자 또는 합병에 의해 설립된 기업은 관리기관의 장의 승인을 얻어 과제를 승계할 수 있습니다. 그 외 과제 수행기간을 연장해야 하는 경우 시험 또는 인증기관의 진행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접수증이나 계약서 한 부, 완료 예정일을 확인할 수 있는 문서 한 부, 총 두 부를 온라인 제출 및 신청할 수 있으며 관리기관의 장이 인정하는 경우 최장 일 년 연장할 수 있습니다. 협약 해지에 해당하는 경우엔 참여기업이 부도가 나거나 폐업한 경우, 참여기업이 사업 과제의 수행을 임의로 포기하는 경우, 과제 수행 기간 내에 과제의 수행을 완료하지 못하는 경우, 특별한 사유 없이 중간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추진 중인 과제 목표가 다른 사업 용역의 수행으로 사실상 성취되어 과제 수행을 계속할 필요성이 인정되지 않은 경우, 허위나 부정한 방법으로 과제를 수행한 경우, 기타 중대한 사유로 인해 과제 수행이 불가능하거나 불필요하다고 관리기관의 장이 인정하는 경우입니다. 협약 체결일로부터 십이 개월이 지난 시점까지 인증 획득이 진행 중인 기업은 일 개월 이내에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에서 공인인증서를 사용하여 중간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첨부 서류는 시험, 인증, 착수를 확인할 수 있는 시험, 인증기관의 접수증 또는 계약서와 시험, 인증 획득 진행 현황에 따른 증빙 서류로 시험 리포트 등 진행 단계별 증빙 자료가 필요합니다. 중간 보고 제출 기한 이전에 이미 인증이 완료되어서 완료 보고를 작성할 경우 중간 보고서를 완료 보고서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사유 없이 중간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 협약이 해지되며 해지일을 기준으로 십이 개월의 사업 참여 제한이 있습니다.
참여기업은 인증사업을 수행할 수 없는 사유가 발생하면 즉시 관리기관의 장에게 포기 통보를 해야 합니다. 신청 방법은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에 로그인 후 포기 신청 메뉴를 선택해 포기 사유를 작성한 후 공인인증서를 통하여 온라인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참여기업은 인증 획득을 완료한 경우 인증 획득 완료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중소기업 수출지원센터에 로그인 후 사업 참여 현황 메뉴를 선택해 온라인 등록 후 첨부 서류를 관리기관의 우편 또는 방문으로 제출하여야 합니다. 사업비 정산 및 지급은 사업 운영 지침에 따라 인증비, 시험비, 컨설팅 비용 등을 지원합니다. 완료 보고 시 완료 보고서, 성과 보고서와 함께 증빙 자료로서 첫째, 인증서 사본, 둘째, 시험 성적서, 셋째, 심사 보고서 등이 있으며 각 첨부 서류의 사본에는 반드시 원본 대조필과 직인이 날인되어야 합니다. 모든 서류는 과제 수행 마감일 우편 소인분까지만 인정합니다. 인증 획득에 필요한 필수 비용은 참여기업의 통장에서 출금되어야 하며 각각의 비용에 대한 출금 통장 거래 내역 사본 및 인보이스를 제출해야 합니다. 송금 자료는 법적 효력이 있는 자료를 첨부해야 하며 거래 참고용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인보이스는 식별이 용이하도록 각 항목별 상세 견적을 첨부해야 하며 필수 비용 이외에 공증비, 사후 심사비, 번역비, 검교정비, 통역비, 규격 구매비, 샘플 제작비 등은 인정이 불가하며 부가세 및 세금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참여기업이 두 개 이상의 인증을 협약한 경우 과제 수행이 모두 완료된 후 완료 보고서를 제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필요시 우선 완료된 인증에 대해 부분 완료 보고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금은 한도 기준 및 매출 규모 구분에 따라 오십 퍼센트 또는 칠십 퍼센트 비율을 적용해 소요 비용을 산정합니다. 이때 지급되는 금액은 산정된 금액과 정부 지원금 한도 금액을 비교해 적은 금액을 기업당 한도액 내에서 지원합니다. 참여기업이 완료 보고를 마치면 협약 체결 당시 협약 금액에 따라 기지급금을 제외한 정부 지원금을 일괄 지급합니다.
시험비, 인증비의 합이 삼천만 원 이상 소요되는 고비용 인증의 경우 인증 획득 후 완료보고 제출 시 실제 소요 비용이 삼천만 원 미만일 때 인증 분야별 개별 한도 지급 기준에 준하여 지급합니다. 관리기관은 인증서 사실 확인을 거쳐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완료보고서 제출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참여 기업에게 정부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허위 보고나 관련 문서의 위변조로 정부 지원금을 부당하게 지급받았을 경우 정부 지원금은 환수됩니다. 환수 통보를 받은 참여 기업은 통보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관리기관에 정부 지원금을 반납해야 합니다. 참여 기업이 협약 후 특별한 사유 없이 과제 수행을 포기 또는 실패한 경우 해약 승인일을 기준으로 십이 개월 참여 제한 조치하고 지급된 정부 지원금이 있는 경우 환수합니다. 다음은 사업 참여 제한 기준입니다. 특별한 사유 없이 과제 수행 포기를 신청한 경우, 특별한 사유 없이 중간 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특별한 사유 없이 협약을 체결하지 않은 경우, 특별한 사유 없이 사업 운영 지침을 위반한 경우, 특별한 사유 없이 중소벤처기업부 및 관리기관의 자료 제출 요구에 불응하거나 현장 확인을 거부, 기피 또는 방해하는 경우, 특별한 사유 없이 동일 인증, 동일 제품의 중복 지원 후 사업 완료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수출 예정 국가로 수출하지 않은 경우에는 십이 개월간 제한을 받게 됩니다. 정부 지원금을 부정한 방법으로 지급받거나 목적 외 사용한 경우와 인증서, 관련 문서의 위변조 및 허위 제출한 경우에는 이십사 개월간 제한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지원금 환수 요구에 불응하는 경우에는 영구 제한을 받게 됩니다. 사업 참여에 감사드리며 성공적인 해외 규격 인증 획득을 통해 세계 속의 초일류 기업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